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7과 숫양 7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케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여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할렐루야. 우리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하나님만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운데에 우리는 날마다 흔들림 없는 굳건한 신앙 가운데에 뿌리를 내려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굳건히 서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로써 욥기서의 말씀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네, 많은 시간, 오랜 시간 달려왔죠. 네, 욥기의 주제가 글쎄요, 여러분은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참 시작할 때는 이 똑같은 말에 반복되는 내용들로 인해서 때로는 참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좋아하는 잘되고 복받는 이런 내용들이기보다는 야, 참 고난의 인생에 풀리지 않는 숙제의 그런 문제들, 참 보기만 해도 뭔가 답답함에 느껴지는 그런 인생의 문제들을 다루고 있기에, 그리고 그것에 대한 나아가는 뭔가 모습이 확실하게 뭔가 선명해지고 상쾌해지는 기분이 안 드는 그런 답답함이 때로 느껴졌기 때문에 빨리 42장까지 결론을 가서 하나님의 말씀이나 듣고 끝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42장의 분량이 필요한 것은 우리 인생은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오히려 42장 그 이상의 긴 마라톤과 같은 여정 가운데에 인생 가운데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와 고민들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있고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분명하신 뜻과 마음, 우리를 향한 온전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긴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그 메시지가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42장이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42장까지의 욥의 이 모든 대단원의 모든 내용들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이 욥기의 내용들은 우리 인생을 다루고 있습니다. 단지 욥의 사건뿐만이 아닌 욥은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이며 우리의 나의 말씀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욥은 당대에 그래도 나름의 의인이었습니다. 사람 안에서 비교했을 때에 그래도 의롭게 살아왔습니다. 저부터도 과연 욥과 같이 살 수 있었을까라고 했을 때에 그렇게 야, 나는 욥처럼 그래도 나름 의인이다라고 살만한 떳떳함과 내세울 것이 전혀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런 욥에게 생각지 못한 고난의 사건이 찾아오게 되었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남은 것은 몸뚱이, 그 몸뚱이마저도 이제 병들어 기와장을 꺼내들어 온몸을 긁을 수밖에 없는 처참한 환경 가운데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남은 거라고는 생명 그 하나 붙어있는 것, 간신히 붙어있는 것 하나밖에 남지 않은 이 욥의 인생 가운데에 이 친구들과의 공방이 지진하게 끌어져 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우리가 알다시피 세상의 논리, 인과응보적인 사고방식에서 끊임없이 질문을 해왔고 공격을 해왔습니다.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흐름을 하나님의 생각인 양 끌어와 이것이 하나님의 생각이다 라고 하며 자신들의 마치 하나님의 모든 마음을 다 아는 것처럼 잘못 해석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닌 세상적인 인과응보의 시선을 끌고 들어와 하나님의 마음을 그 세상적인 것에 끼워 맞추려고 하는 오류를 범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자기 마음에 맞는 해석으로 갖다 맞추는 식의 그것을 욥에게 계속해서 불어넣었던 것이 이 세 친구들의 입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욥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나는 너희가 지금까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말에 해당이 되지를 않는다. 나는 다르다. 어찌 그 세상의 법칙을 볼 때에 그것이 다 해석이 되느냐? 그것이 해석이 되지를 않는다. 나의 지금 받고 있는 이 고난은 너희들은 말하는 것이 하나의 위로가 되지도 않는다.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는다. 나는 인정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으로 인해 계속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좀 대답 좀 해주세요. 왜 그럽니까? 대책이 뭡니까? 라고 하며 하나님을 향해서도 그 의문의 목소리를 높여대던 이 욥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이 결국에는 그들 안에서는 아무런 해결도 일어나지 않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 고난이라는 사건이 너무나 큰 나머지 우리 인생에서도 똑같이 고난이라는 것이 나에게 닥쳐올 그때에 우리는 다른 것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저도 그렇더라고요. 일본에서 아시다시피 가정의 고난, 아내의 고난을 겪을 그때에 다른 것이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고난에 말 그대로 나의 모든 시선이 다 빼앗겨 버립니다. 주위에서 들리는 것도 잘 들리지 않습니다. 왜? 내 고난이 너무 크니까. 그것만 해도 너무나 버거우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들리지를 않고 어떨 때는 기도조차도 한마디가 되지를 않는 그런 너무나 삭막한 상태에 이르는 내 마음의 심령을 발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 나의 힘으로는 그것에서 끌어내 건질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중독 세미나를 우리가 하였죠. 목사님을 통해서 들은 것이 은혜가 됩니다. 그 중독을 내 힘으로는 어떻게 이겨낼 방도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인생의 모든 고난의 문제, 죄의 문제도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는 그 구렁텅이에서 내가 스스로 건져 올려질 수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없다. 그러나 우리는 참 그것에서 뭔가 해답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아등바등 노력을 합니까? 그 고난에, 고난에, 고난에 계속 시선이 맞춰져 있어. 그것을 내 힘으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는 해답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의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고난 자체의 의미를 알아야 된다라기보다 고난 이면에 있는 그 너머에 있는 고난이라는 것에 너무나 내 시선이 가리워져 있는데 그 고난의 그 뒤에 있는 것을 우리 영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다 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고난의 자체의 의미를 찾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고난의 자체의 의미를 찾기를 원하는데, 그 해답을 하나님이 들려주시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보십시오. 우리가 계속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38장부터 드러나는 하나님이 등장하셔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면서 시작되는 그 모든 하나님이 말하는 것을 들어볼 때에 고난 그 자체에 대해서 하나님은 아무 말씀 하지 않으십니다. 고난에 대해서 욥은 그것을 듣기를 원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고난이 왜 대체 무엇입니까? 이 고난은 무엇 무엇이야 라는 것을 듣기를 원했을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안 하십니다. 안 하십니다. 오히려 무엇을 하십니까? 자기 계시, 자기 계시입니다. 내가 천지를 창조할 때에, 내가 모든 것을 만들 때에, 별을 만들 때에, 바다를 땅을 만들 때에, 저 동물들을 만들 때에, 구름을 만들고 눈과 비를 만들 그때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자기를 계시하고 자기를 드러내시고 내가 누구인가라는 것을 욥에게 알려주십니다. 욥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고난을 주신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제 알아야 되겠습니다. 욥에게 주신 그 고난, 내 인생에도 주시는 그 고난에 왜 그 고난을 허락하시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 고난에 하나님이 시선을 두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보여주시면서 또한 그 광대하심을 보여주시면서 그 의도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왜 그 자신의 광대하심을 계속 드러내셨을까요? 야, 내가 이런 존재야. 야, 까불지 마라. 막 기를 막 죽이시고, 너와 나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알겠니? 라고 하면서 나의 무력함을 막 느끼게 하시고, 좌절하게 하시고, 우리의 힘을 막 없게 하시고, 막 자존감이 떨어지게 하시고, 이런 의도로 하나님이 자기 과시를 위해서 하나님의 위대하고 광대하심을 드러내셨겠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욥을 막 눌러서 굴복시키기 위해서, 복종시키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은 자기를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굳이 하나님이 자기 자신 스스로를 욥 앞에 드러내실 필요도 없습니다. 필요도 없습니다. 뭔가 더 공포스럽고 무서운 것을 드러내셔서 나타내셔서 욥에게 그냥 몇 가지 현상만 살짝 하나님이 살짝만 더 보여주셔도 인생은 꼬꾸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두려움 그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히려 자기를 욥에게 드러내시면서 감히 이 피조물에게 창조주 하나님을 직접 드러내신다라는 것은 욥의 시선이 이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너희가 고난에 시선이 팔려있고 그 문제 때문에 발버둥 치고 있고 그 안에서 뭔가 해답을 얻으려고 잘못된 곳에 너의 마음과 시선이 가 있는데, 오늘도 나의 인생에 있어서 그 문제가 너무나 커 보여서 그것에 헤매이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제는 네가 하나님을 보기를 원한다. 온전한 하나님을 발견하기를 원한다. 고난에 더 마음을 품고 고난에 대한 질문들을 계속 던지는 그 욥, 그 고난 자체의 질문이 아닌 이제 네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질문을 하기를 원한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믿음 가운데 알기를 서기를 원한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의 문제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눈이 열어져야 됩니다. 욥은 어제의 본문에서 결국에는 이런 고백을 하였죠. 결국에는 고백했습니다. 5절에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욥은 자기가 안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귀로 열심히 들어왔습니다. 친구들과도 계속 귀로, 말로 귀로 듣고 말하고 듣고 말하고 계속 귀로만 아는 그 정도의 수준에 머무르는 신앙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낫다. 그렇죠? 이제는 내가 주를 봅니다. 내가 지금까지 주님을 잘못 알았습니다. 내 기준에서 내 기준에 하나님을 맞춰서 내가 안다라고 생각하며 하나님 나의 인생에서 주님을 그렇게 이용하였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이용했습니다. 내가 램프의 지니처럼 뭐 누르면 그냥 자동 응답하는 그런 것처럼 자동 판매기처럼 하나님을 내 수준에서 알아왔습니다. 내가 안다라고 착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제 내 눈을 열어 이제 힘이 하나마 조금이나마 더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이제 그 한꺼풀이 벗겨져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안다라고 그 누구도 다 자신할 수가 없습니다. 알아봤자 희미하게 하나 더 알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눈을 열어 이제 주님을 더 알기를 소망한다라는 고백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질문조차도, 인생의 질문조차도 바뀌게 됩니다. 이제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최종 목적지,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은 욥에게 나를 믿어라입니다. 나를 믿어라. 네게 인생에 해석되지 않는 고난들이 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를 믿으면 다 해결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믿어라. 우리 모든 뿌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분의 확신, 그분을 향한 신뢰, 이것이 그 무엇보다 큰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결국 어디로 인도하시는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이것에 하나님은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회복입니다. 관계의 회복. 이것이 믿음의 회복이며 우리 신앙의 회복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 마지막 마무리가 회복의 메시지가 쓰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 정점이 무엇이겠습니까? 회복의 정점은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오늘 욥의 모습에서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계시해 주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넘어 부활을 계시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욥의 그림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래서 나오죠. 오늘 첫 번째 단락을 읽었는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욥의 세 친구를 꾸짖으십니다. 심하게 꾸짖으십니다. 왜냐? 그들이 욥의 말한 것과 같이 옳지 않다라는 것이며 이다라고 말하며 욥의 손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며 욥의 승리를 하나님이 인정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세 친구가 옳지 않다라고 하며 그 세 친구에게 무엇을 명하십니까? 네가 욥에게, 누구에게 가라고 합니까? 욥에게 가라고 합니다. 욥에게 가서 번제를 드려라. 욥에게 가서. 이게 바로 욥에게 그림자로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우리 번제 제물을 가지고 나아가 우리의 죄 사함을 받게 됩니다. 바로 욥에게 그것을 보여주십니다. 욥에게 보여주시죠. 그러면서 내 종 욥, 내 종 욥. 오늘 말씀에 내 종 욥이라고 반복해서 나옵니다. 내 종 욥에게, 내 종 욥에게 나아가라. 그리스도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가서 번제를 드리고 그때에 욥이 어떻게 한다 하십니까? 욥이 8절에 보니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지요. 중보자의 모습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하는 모습을 향해 예수님은 중보하셨습니다. 주님 하나님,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알지 못하나이다. 욥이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것이다 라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십니다. 중보자적인 모습을 욥에게 오늘 담고 계시며 이 욥을 통하여, 이 욥의 이 그림을 통하여 다시 오실 우리의 구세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의 십자가의 그 모습을 하나님은 받게 되십니다. 받게 되십니다. 그리고 나서 회복에, 우리가 육체적인 표면적인 회복으로만 알고 있는, 그렇게 알 수 있는 이 회복, 우리는 그것을 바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죠. 10절 이하의 말씀만은 우리가 좋아할 수가 있는데 이건 단지 단순히 육신의 회복만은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닌 영의 회복이며 더 나아가 그 결국은 부활의 회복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10절에 욥이 그의 친구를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갑절의 회복은 온전한 회복, 완전한 회복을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며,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과 더불어 그 나중에 있는 부활의 놀라운 소망까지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 가운데에 이 온전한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 초점이 있어서 인생의 우리의 눈의 시선이 내 중심의 고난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욥의 이 고난장, 이 고난의 여실히 드러나 있는 이 욥기를 통하여서 이제 그 더 나아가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만을 바라는 믿음의 확신 가운데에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누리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